올해는 드론 촬영 고수가 되길 바라며 다시 아지트로 돌아온 부부. 산행하느라 배가 출출해졌을 아내를 위해 남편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반죽에 잘게 썬 오징어와 양배추를 넣고 만들 요리는 오코노미야키? 그런데
후배님 어디 갔어?
후배님 찍고 있어요.
아, 또 후배님 찍고 계시네 또.
와, 정말 열심히 찍으시네요.
찍고 있어요.
남편이 요리를 할 때도 돋보이는 아내의 투철한 직업 정신.
이 남편이 요리는 다 해요.
아, 진짜요?
가능하면 제가 그렇게 맛은 조금 없을 수 있어요.
네. 아니, 그래도 부침개를 외국식으로 또 하시고요.
확실히 뭔가 좀 엉성한데요?
아니, 맛만 있으면 되죠.
어쨌든 첫 번째 메뉴 완성. 한편 압력솥에선 맛있는 밥이 지어지는 중.
밥 짓기에서 실력이 나오거든요.
이제 메인 메뉴를 만들 차례.
와.
그냥 수육이라 생각한다면 오산. 몸보신 제대로 할 수 있는
메뉴 진심이신데요?
네, 둘이서 먹는 거 맞나요?
한우 아롱사태 전골 되시겠습니다.
좋은 거 드시네.
오, 잘 됐다.
오, 잘 됐다, 잘 됐다.
아직 직장 다니는 아내를 대신해 명예퇴직 후 전업주부가 된 남편은 이제 눈 감고도 밥상을 차릴 정도로 요리 실력이 늘었답니다. 아롱사태의 맛을 더할 겨자 소스까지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 오, 그래, 맛이 어때요?
어, 맛있어 보여요.
뜨거워 여보, 조심해.
말해 뭐합니까?
맛있다.
맛있어?
응, 너무 쫄깃해.